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서 십오 장입니다. 이사야서 십오 장 일 절 말씀 한 절 봉독합니다. 이사야 십오 장 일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모압의 갑작스러운 패망, 멸망, 심판에 대해서 경고하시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부터 바벨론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벨론, 앗수르, 블레셋이 이제 심판받을 걸 말씀하셨거든요. 이제는 모압입니다. 모압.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자손입니다. 모압은 롯의 아들의 이름에서 비롯된 지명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 직후에 소알 땅으로 피신한 롯은 두 딸에 의해서 술에 취하여서 그 딸들과 동침함으로 아들 둘을 낳았습니다. 그 가운데 장자가 모압 족속들의 조상인 모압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삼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모압이라는 말은 뜻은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이런 뜻입니다. 아버지로부터 태어난 이름을 줘도 꼭 그렇게 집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 아이가 자라서 모압 족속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모압은 유다의 동편, 사해의 동편 북쪽에 자리 잡고 살았습니다. 현대, 현대 지명으로는 요르단입니다. 모압이 요르단 땅입니다. 여호와께서 출애굽하는 이스라엘에게 모압을 괴롭게 하지 말고 싸우지도 말라고 그렇게 권면하셨습니다. 신명기 말씀 보면 왜 그랬습니까? 형제니까요. 형제니까 싸우면 안 된다. 어, 절대로 피해를 주지 마라. 모압에게는 그렇게 당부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압은, 모압은 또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과 주로 적대적인 관계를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결국은 모압이 그렇게 못된 짓만 하고 사니까 또 이스라엘에 대해서 그렇게 적대감을 가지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일로 하니까 결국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의 사촌 형제가 아닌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신신당부해서 모압을 함부로 하지 마라, 괴롭게 하지 마라 그랬지만 모압은 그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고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를 가졌습니다.
두 번째로 모압에 관한 경고라고 했습니다. 경고라는 히브리어는 마사인데요. 어깨, 어깨와 등으로 짊어져야 하는 무거운 짐을 마사라고 합니다. 무거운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그 혹독한 메시지라는 뜻입니다. 어깨에 짊어지는 짐과 같이 아주 부담되고 힘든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선지자가, 선지자 이사야가 받아서 짊어지고 전해야 하는 아주 혹독한 경고의 말씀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경고라는 말은, 경고라고 하는 말은 한편 이 말씀을 받은 선지자도 한 나라의 잔인한 미래를 짊어지는 것이 표현할 수 없는 마음의 부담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런 메시지가 아니고 멸망의 소식을 전하는 메시지를 받아서 또 그 족속들에게 전해야 되고 또 자기가 선포해야 된다면 사실은 마음이 편한 것은 아닙니다. 징계의 말씀 전하는 것 결코 편하지가 않습니다. 축복의 말씀 전할 때는 기분도 좋고 마음도 편하지만 심판의 말씀, 징계의 말씀, 저주의 말씀 전하는 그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이 짐이 되고 또 짐이 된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받는다는 것은 때로는 감당할 수 없는 고통스러운 짐을 짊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해야 될 때, 하나님 말씀으로 주의를 줘야 될 때, 사실은 그 말씀을 받는 심정들이, 심령들이 기쁜 마음으로 받지 않고 또 사실은 받을 만한 상황, 경고를 받을 만한 상황은 결국 영적으로 그렇게 깨어있는 심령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말씀을 전할 때 표정이 좋지 않고 적대감을 가지게 되고 또 그러한 것도 있기 때문에 마음에 큰 부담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어, 어, 목사님들은 결국 말씀을 전할 때 한때는 그런, 그런 부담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좋은 말씀 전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라는 말씀을 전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참 마음에 부담을 가지게 됩니다. 경고의 말씀은 감당할 수 없는 마음의 고통의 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말씀을 받아야죠. 말씀을 받는 심정, 아멘의 심정을 가져야 그 마음이 은혜를 받을 만한 마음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모압은 하룻밤에 황폐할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하룻밤에, 하룻밤에 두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하룻밤에, 모압이 하룻밤에 망하고 황폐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하룻밤에라는 말은 하루 저녁이라는 뜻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순간, 갑작스럽고 매우 신속한 순간을 하룻밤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모압의 패망이 아무도 모를 정도로 눈 깜짝할 사이에 신속하게 진행될 것이다. 한 나라가 멸망하는데 그렇게 신속하게 눈 깜짝할 사이에 아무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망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모압의 알이라는 도시가 망한다 했습니다. 모압의 기르라고 하는 도시가 망한다고 했는데 알과 기르는 모압의 대표적인 도시입니다. 두 도시가 건전해야 건강하고 두 도시가 아주 멀쩡해야 살아있어야 모압이 생기가 돌고 살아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알이라는 도시는 모압의 수도 랍바를 말합니다. 기르라고 하는 말은 기르는 요새를 뜻하는데요. 사해 동남쪽에 위치한 주요한 요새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무슨, 무슨 어려운 일이 있으면 다 도망가서 딱 문을 잠그고 버티는 거죠. 그게 바로 아, 기르였습니다. 그런데 이 두 도시가 갑자기 패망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모압이 망한다는 것입니다. 두 도시가 무너진다는 것은 모압이라는 그 나라 자체가 존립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두 도시는 주전 칠백십삼 년 그리고 칠백십일 년까지 이 년 만에 앗수르의 사르곤 왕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그렇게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와가지고 그냥 한순간에 무너뜨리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죠. 말씀대로 이루어지죠. 하룻밤에 망하는 사태, 순식간에 망하는 사태는 여호와만이 이루시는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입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하룻밤에 무너졌죠. 순식간에 무너졌죠. 여러분 역사 속에서 폼페이가, 폼페이라는 도시, 로마의 도시가 그냥 순식간에, 순식간에 화산으로 인해서 도시의 기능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다 죽고 나라가 망하게 되었습니다. 역사를 보면은, 역사를 보면은 그 찬란했던 문명들이 하룻밤 만에 순식간에 무너지고 지진이나 천재지변에 의해서 무너지고 나라가 망하는 그런 일들을 역사 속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모압은 하룻밤에 순식간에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아주 무서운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사촌입니다. 하나님께서 신신당부하시면서 보호해주라고 했던 나라였는데 그들이 그 귀한 것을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다가 심판을 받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통해서 한 가지 깨닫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흥망성쇠를 결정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면 아무도 막을 수가 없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계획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새로 시작, 새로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제 오월달을 또 이제 둘째 날 시작하면서 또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의 역사를 주관하신다. 이걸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무슨 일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과 상의하시고 하나님께 보고하시고 어려운 일 있으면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저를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